네, 안녕하세요. 이호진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어디 나와 있냐면요, 여기 지금 비가 와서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경기도 의정부 교육지원청 제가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호진 변호사입니다. 지금 의정부 교육지원청 학폭위 참관하고 진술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피해 관련 학생 측이었고요. 사안은 뭐 한 1년 동안 지속되어 온 폭언과 폭행, 기타 정신적 피해를 가져오는 괴롭힘 행위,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 피해 학생 측이 굉장히 좀 1년 동안에 그런 가해 행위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좀 힘들어했던 사안이에요. 그래서 이제 같은 반이었다가 다른 반이 되어도 이제 계속 그러한 가해 행위들이 좀 이어져 왔고, 반이 좀 달라지면 나아질 줄 알아서 좀 참았었는데 또 반이 달라지고도 학교에서 마주치거나 하면 지속적인 폭언과 폭행 등을 했던 사안입니다. 이제 이런 사안이 가장 이제 자주 있는 일이기도 한데, 또 그 빈도수나 그 내용이나 각자의 처해진 상황에 따라 피해자의 피해 정도나 가해자의 태도나 이런 것들이 좀 또 달라요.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많이 하는 항변이 있죠, 가해자 측에서. 첫 번째는 우리는 서로 친했다, 서로 친한 사이였다. 그럼 두 번째는 친한 사이였기 때문에 뭐 그런 폭언이나 폭행 정도는 장난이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또 이어지는 얘기가 나만 한 게 아니라 우리 친한 사이였으니까 너도 나한테 했다. 요게 이제 약간 좀 고정적인 레퍼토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친한 거를 증명하려고 뭐 같이 찍었던 사진도 내어놓고 뭐 대화했던 카톡이나 DM 내용들도 내어놓고 이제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장난친 것들은 이제 저기 상황과 관련해 가지고 장난이었음을 이제 학교폭력의 고의성 없었다는 걸 입증하려고 하는 거죠. 그거 관련해서 뭐 사실 확인서 내놓기도 하고, 뭐 그다음 상황 자체에 대해 좀 설명하기도 하고, 가령 뭐 모자를 벗기는 장난이었다고 하면 다른 친구들끼리도 그런 장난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의 입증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너도 나한테 장난했다 관련해서 이제 본인이 당했던 거 관련 자료 제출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적극적으로 맞신고를 하기도 합니다. 그게 이런 사안에서 고정적인 레퍼토리예요. 근데 본 사안도 뭐 비슷하게 좀 진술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피해 학생이 좀 많이 힘들어하는 상황이라 좀 안타까웠고요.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좀 소명할 것들을 했는데, 이게 정말 제가 사건을 해보면 교육청마다 좀 절차 진행이 좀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은 사안을 놓고도 어떤 위원이 걸리느냐, 어떤 소위원회가 판단하느냐에 따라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기도 하고 좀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 이제 피해 사실 관련해 가지고 상대 측이 부인을 하니까 이제 목격자 진술을 조금 받아서 냈습니다. 많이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적으로 목격자 진술을 받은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불쾌하다는 듯한 <laughs> 이야기를 한 위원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상당히 의아합니다. 어쨌든 주장만 가지고는 안 되고 상대 측은 보통 부인을 많이 하잖아요, 가해자가. 그러면 당시 상황에 있어서 주변에 친구들이 있었으면 그 친구들의 증언을 받아서 가해 행위가 있었음을 소명을 해야 되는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래야지 유의미한 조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학교 측을 통해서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만 이야기를 하면 뭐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냥 학교만 믿고 있어야 되는데 학교가 과연 그렇게 적극적으로 조사를 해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입증 책임이 피해자한테 있어요. 보면 피해자가 본인 주장도 하고 어느 정도의 소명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사실 확인 받을 수도 있죠. 억지로 강요해서 뭐 폭행 협박을 해가지고 받아냈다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사실 확인을 받는 것 자체를 뭔가 좀 의구심을 갖고 신용성이 없게 생각을 하면 일반 형사사건에서도 고소고발하고 뭐 민사사건에서도 행정사건에서도 당연히 목격자 진술 받기도 하고 증인 신청 이런 거 증인도 하잖아요. 근데 학폭위에선 증인도 안 돼요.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확인 받는 건데 그걸 의아하다 생각하고 사적으로 받았다는 게 조금 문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법률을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그 증거력이 약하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피해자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학교만 믿고 있어야 되는데 과연 학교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일을 해주냐? 그렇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의 노력은 해야죠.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물을 가지고 하면 당연히 어느 정도의 신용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문제를 삼는다고 하면 피해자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물론 막 거짓으로 만든다거나 억지로 받게 한다거나 뭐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기는 한데, 요새 누가 거짓으로 받는다고 그걸 써줄 사람도 없을 뿐더러 그 신용성에 대해서는 판단을 해보셔야 되겠지만 그냥 사적으로 받은 것 자체만으로도 좀 증거력이 없다라고 판단하시는 거는 저는 좀 납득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어떤 위원, 어떤 학폭위, 어떤 저기 다른 교육지원청 소위원회는 아무런 문제 삼지도 않고 당연히 받아주기도 하고 그거에 의해서 판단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너무 이제 중구난방인 거죠. 중구난방. 개인의 이제 가치관에 따라 이제 판단을 하는 걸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까운 느낌을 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꾸 말 자르는 것도 좀 문제입니다. 물론 너무 길어지면 뭐 시간상의 제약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해야 되는데 또 너무 말을 학생 외에는 못하게 하면 학부모도 막 계속 자르고 변호인도 마지막에 보통 발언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너무 자르고 하면 학부모랑 변호인은 참석할 의미가 없겠죠. 그런 것들도 조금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제 학생 위주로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의 허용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마지막 발언이라도 좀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교육청과 학교의 전권이 있죠. 재량이 있고 운영과 관련해서. 근데 이제 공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공정하게. 그 재량도 공정하게 발휘하지 않으면 절차적 하자나 그런 것들로 이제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잘 유념을 해주셔서 잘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의정부교육지원청 제가 상당히 좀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요. 독립된 건물로 이제 돼 있고요. 주차장도 굉장히 좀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차 갖고 오실 생각이 있으시면 차 갖고 오셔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맞신고가 들어온 상황이라 별건으로 처리한다고 하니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자, 오늘 오랜만에 의정부교육지원청 와서 후기 참관기 들려드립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